예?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는. 아니, 진짜 언론들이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. 아니, 무슨 뭐 공소장에서 뭐 제가 도 얘기했잖아요. 그 뭐 어렸, 어렸을 때부터 십 대 때부터 뭐 유흥비를 뭐 원해서 뭐 그 어? 뭐더라? 그때부터 십 대 때부터 어 뭐 성, 성매매? 그걸 했다든지 뭐 남, 남자들하고 뭐 공부를 했, 그래갖고 남자 돈을 뺏었네. 아, 큰 게 그 사건하고 이거하고 뭔 상관인데, 어? 아니, 내가 봤을 땐 그 검찰도 그 병신들 같아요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, 병신들 같아. 어? 그리고 이은해 씨와 조현수 씨는 아무 잘못도 없어. 내가 봤을 땐 그잖아요. 근데 얼마나 열받게 나 같으면 분통 터질 것 같아. 막, 막 씨발 검, 검찰 개추 막 법원에서 야, 이 개 씨발놈아 니가 검사하면 되냐 막 좆같은 새끼들 막 그랬을 것 같아. 그런데 차분하더라고요. 거기에서 제가 한 수 배웠어요. 무슨 말씀 목이 목이 아이 무슨 말씀 잠시만요. 아이고 아이고 오. 제가 거기에서 이은해와 조현수 씨한테 감탄을 해버렸어요. 진짜로. 어? 이은해 씨한테 더 뿅 가버렸지. 어? 어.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을까? 핑크색 정장 입은 사람 저밖에 없으니까 그걸 서서 받고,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딱 눈 하나 깜짝 안 하더라고. 딱 멋있더라고. 포스 쩔더라고요. 아, 진짜로. 뭐 그 썸네일 제가 또 막 올린 거라든지 막 여러 장 사진 막 그 사람들이 올렸잖아요. 거기보다 더 어, 예쁘다 실물이. 그리고 야, 오늘 한주평 아니 그 병신 공소장 그거에 뭔 상관이냐고. 그 사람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돼. 이은해 씨에 대해 이은해 씨에 대해 언론들이 진짜 웃기는 사람들 왜 마녀 사장하냐고. 판결 났어? 뭔 계곡 살인사건이요. 다른 집안이었어 벌써 난리 났어요 여러분. 왜 그게 이게 왜 계곡 살인사건이냐고. 계곡 익사사건이지. 어? 판결 나고 나서 진짜 혐의가 다 드러나고 시, 뭐 그리고 씨씨티비 있어? 그리고 또한 왜 이은해와 조현수만 구속시켜? 어? 나머지 네 명도 다 구속시켜야지. 그러면 내가 이해를 한다니까? 삼자 입장에서? 어?
그리고 내가 아무 이은해 씨도 모르고 조현수도 모르는데 왜 언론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알게 하고 재판소까지 보게 만들어. 그러니까 족같은 놈들이라니까 이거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어? 아니 그러잖아요 여러분. 우리 일반 사람이 조현수를 왜 알아야 하냐고. 이은해하고 어? 고 윤상엽 씨하고 자기네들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. 우리는 알아야 할, 우리가 알아야 할 거는 문재인 같은 그런 족같은 새끼들을 알아야 한다고. 어? 그런 씨바 새끼들, 그 유은혜 개, 개 같은 년들이라든지, 어? 정은경 그 님이 씨발년 같은, 씨부랄년 같은 애들, 그런 애들을 우리가 난리 쳐야 한다고 여러분. 개인 관계야. 어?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어? 그 병, 뭐? 파, 판사님이 알아들어야 하는데 알아듣지. 아무튼 간에 어, 이게 여러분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고. 증거 있냐고. 뭘로 이은해 씨를 뭘로 어? 딱 그 존경하는 판사님께서 뭘로 이십 년을 때리고 삼십 년을 때리고 살인죄를 인정을 시키냐고. 아, 저 사람 말 듣고 오, 예, 맞네요. 아, 이은해 씨 삼십 년 빵빵빵. 아니라고. 어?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 차 공판에서 안 끝나. 삼 차, 사 차 공판까지 가고 이심 대법원까지 갈 것 같아요. 갔다 가다가. 내가 봤을 때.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? 응? 이게 뭐냐고 이게. 어? 시발놈들이요. 이은해 씨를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은해 씨를 아는, 사, 아는 사람들 중에서는 한 일곱 명 정도는 이은해 씨를 나쁘게 보고 어, 저 같은 사람은 이은해 씨만 뿅 같이 반해버렸지. 어? 푸스 쩔고 막 담담한 표정 딱 검사를 딱 눈, 딱 눈 하나 깜짝 하나 딱 쳐다보는 그런 모습. 와, 감탄해버렸어. 응? 응? 여러분도 알다시피 내가 조현수 이은해 씨하고 일면식도 없어. 친, 친척도 아니고, 어? 무슨 뭐, 어? 지인 친척도 아니야. 가족도 아니고, 안, 한 번도 본 적도 없어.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, 어? 하는 것 봐. 어? 이은해 씨, 어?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, 어, 또 유월 삼십 날, 어, 재판장, 아니, 재판, 어, 유월 삼십 날, 어, 오후 두 시, 인천지방법원 삼백이십사 호의 법정에 저도 무조건 가고 서서 볼 거예요. 그때처럼. 예. 옷은 그냥 캐주얼식으로 입을 것 같아요. 검정색 정장을 입고 가든지 아니면은 캐주얼식으로, 어, 입고 갈 거예요. 예. 감사합니다. 좀, 좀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요. 아니 무슨 뭐 씨발 마녀사냥 지금 판결 났냐고. 어? 다른 집안이었으면 벌써 난리 났다니까. 그러니까 이은해 씨가 또 여자고 또 이은해 씨네 집안 이렇게 잘 나가는 집안이 아니고 하니까 돈이 없고 백이 없으니까 지금 간본 거라고요. 다른 집안이었으면 난리 났다고. 내가 이은해 씨 친척이었잖아? 난리 났어. 어? 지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참 그러면은 좀 안타깝다. 아, 내가라도 꼭 뭐 어떻게든 도와줄 거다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대스.